제가 오늘 스터디로 준비한 내용은 어, 뇌졸중 환자분들의 어깨 통증의 원인 그리고 관리에 대한 논문을 리뷰하려고 합니다. 먼저 여기 논문에서 보시면 Painful hemiplegic shoulder 해가지고 피에이치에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어, 뇌졸중 환자분들의 어깨 통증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저는 그냥 편하게 어깨 통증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런 어깨 통증은 뇌졸중 환자분들을 초기에 삼십사 퍼센트에서 팔십사 퍼센트 정도에게 발생할 정도로 되게 흔하게 발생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흔하게 발생하다 보니까 환자분들의 재활 활동, 그러니까 치료받는 데도 지장이 있고 그리고 또 기능을 저하시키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요인들을 보시면 어깨 자체의 문제도 있고요. 신경학적으로 발생, 신경학적인 문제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해서 봅니다. 이거는 선행 연구들 참고 문헌들에서 가져온 내용인데, 어, 이렇게 모터 컨트롤 때문에 이제 근육의 톤 변화가 생겨가지고, 어, 일어나는 문제들, 그리고 신경의 문제들 때문에 일어나는 뭐 다양한 문제들, 뭐 그 여러 가지 원인들 때문에 어깨 통증이 발생한다, 이런 것들을 좀 도식화 시켜놓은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한 번씩 보시면 정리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첨부해 놓은 그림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조금 흥미로웠던 내용은 뭐냐면 뇌졸중 환자분들에게 어깨 통증이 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는 세 가지 요인들이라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Neer test가 양성인 경우라고 해요. 그래서 Neer test 까먹으셨을까봐 제가 여기다가 그림을 같이 첨부를 해놨는데 inter, shoulder를 internal rotation 시켜놓은 상태에서 flexion 했을 때, 그러니까 즉 impinge를 유도하는 거죠. 그래서 impinge를 유도했을 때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손을 목 뒤로 가져갔을 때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 즉 external rotation을 active로 했을 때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passive로 external rotation이 십 도 이상 하기 힘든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즉 이 세 가지 다 어렵다면, 어, 어깨 통증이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구십팔 퍼센트라고 해요. 그래서 어깨 통증 발전을 예측할 수 있는 그 세 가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깨 통증은 우리 환자분들이 재활 치료를 받는 것을 조금 방해하고 그리고 또 기능 저하랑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작업치료사나 물리치료사, 그러니까 우리 직군들이 어, 이런 어깨 통증이 왜 일어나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그 어깨 통증이 발생을 한다면 어떻게 치료해 나가야 되는지를 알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본 이 논문을 통해서 어깨 통증에 대한 원인하고 치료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 첫 번째는 어깨의 subluxation입니다. Subluxation은 어깨의 역학적인 구조의, 그러니까 조화가 조금 손상이 됐을 때 acromion하고 위팔뼈의 머리 부분에서 틈이 발생되는 경우를 얘기를 하는데, 지에이치 조인트는 우리가 모두 다 알다시피 multi-axial, 그러니까 어, 다축성 관절이기 때문에 되게 넓은 범위로 움직임을 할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넓은 범위로 움직이다 보니까 구조적인 안정성은 포기하게 됐고, 그 대신 근육이 안정성을 보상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근육이 여기서 뭔가 조금 변화가 생긴다면 그 안정성을 대신 해줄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어, subluxation의 위험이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 Hemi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보통 다들 이완기가 되고 flaccid 타입이 되고 hypotonic, 저긴장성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깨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더 이상 위팔뼈 머리를 어깨뼈 오목에 붙잡아 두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탈구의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팔 자체의 무게만으로도 조금 탈구의 위험이 높아지고요. 그리고 잘못된 자세를 하거나 그리고 서거나 뭐 앉거나 했을 때에 지지가 없는 경우, 그리고 뭐 이동을 한다든지 그럴 때 당겨지는 힘에 의해서 점점점 더 아탈구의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런 아탈구 같은 경우에는 통증과 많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조금 주의해서 해석을 하셔야 될 거는, 이런 아탈구는 반드시 통증을 유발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아탈구가 있는 모든 환자가 통증을 호소하는 건 아니고요. 통증을 호소하는 모든 환자가 다 아탈구가 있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볼 것은 어, 어깨 아탈구 있는 환자분들 입장에서 scapula가 downward rotation 되신 분들, 즉 serratus anterior 그리고 upper trapezius가 약화가 돼서 마비가 돼서 downward rotation 돼서 위팔뼈 머리가 아래로 이렇게, 음, 밑으로 빠지는 그런 subluxation이 생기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데, 계속된 연구를 해봤더니 이런 scapula의 포지션하고 subluxation은 크게 중요한 연관성이 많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인, spasticity랑 contracture입니다. 우리 근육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인 상황에서 근육들은 움직임이 이제 agonist랑 antagonist 이런 형식으로 밸런스를 이루고 있는데, 뇌졸중이 발병하게 되면 이제 그런 근육들은 spasticity의 영향으로 이런 밸런스가 깨지게 되고, 특히 상지 같은 경우에는 flexor tone이 우세해지면서 scapula가 retraction 그리고 depression 그리고 shoulder가 internal rotation, adduction 되는 그런 전형적인 자세가 발생되게 돼요. 그때 영향을 끼치는 근육들이 뭐 이렇게 subscapularis, pec major muscle, teres major, latissimus dorsi 이런 네 개 근육들이 주로 영향을 끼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제한을 가져오는 근육이 subscapularis랑 pectoralis major muscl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subscapularis 같은 경우에 특히 이 근육의 spasticity가 강하게 되면 어, external rotation, 여기 가쪽 돌림하고 굽힘이 제한이 되는데, 특히 이 중에 가쪽 돌림이 더 많은 제한이 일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가쪽 돌림 동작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팔을 벌림하거나 굽힘 할 때 impinge 안 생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동반돼야 되는 움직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subscapularis의 spasticity가 강해져서 가쪽 돌림에 제한이 생기게 되면 훨씬 더 impinge가 생길 확률이 높아지게 되고 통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pec muscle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움직임이 제한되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나 벌림하는 동작이 가장 더 제일 많이 제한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spasticity는 어깨 통증과 함께 같이 발견되는 경우가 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고 문헌을 살펴보니까 Spastic, spasticity가 강한 환자분들이 flaccid 타입의 환자분들보다 훨씬 더 어깨 통증이 많이 발생한다고 해요. 거의 spasticity 타입 환자분들이 팔십오 퍼센트 정도로 훨씬 더 많이 발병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환자 한 명 내에서도 어, 어깨 통증이 있는 쪽이 훨씬 더 spasticity가 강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통증이 없는 쪽보다 통증이 있는 쪽이 훨씬 더 spasticity가 강하다고 합니다. 뇌졸중 환자분들이 spasticity랑 그리고 근위축 때문에 이제 마음대로 팔을 사용을 하지 못하게 되고 그런 게 지속되다 보니까 관절이 당연히 관절 가동 범위에 제한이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제 contracture가 발생되고 마치 frozen shoulder처럼 굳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나중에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원인은 이제 rotator cuff의 문제들입니다. Rotator cuff를 구성하고 있는 근육들은 여기 정리를 해뒀고요. 이 근육들의 다양한 이제 문제가 생겨서 또 통증이 유발될 수 있는데 이 근육들 중에서도 특히 supraspinatus 가시위근 이 근육이 주로 가장 많이 손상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편마비 환자분들의 이제 rotator cuff strain 발생률을 보면은 삼십삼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라고 해요. 근데 이 수치가 일반인들한테 일어나는 rotator cuff strain 수치랑 거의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특별하게 훨씬 높은 수치는 아니라고 해요. 근데 다만 이제 stroke 환자분들이 초기 이완기 때에 이제 당겨지는 외상에 의해서 많이 손상을 받는데요. 잘못된 이제 passive한 당겨지는 힘, 그리고 뭐 중력에 의해서 당겨지는 힘, 이런 것 때문에 대부분 다 rotator cuff가 많이 손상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제 관리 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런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들은 되게 다양했었잖아요. 앞에서도 봤듯이 되게 다양했고 그 다양한 만큼 치료도 복잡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본 연구로 봤을 때는 딱 뭐 하나 치료 방법 이게 딱 하나로 종합된 거는 없다고 해요. 하지만 그만큼 복잡한 만큼 발생하고 나서 치료하는 것보다는 미리 예방하는 것이 가장 최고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뇌졸중 직후에, 뇌졸중이 발병하고 난 직후에 어깨 통증이 발생하지 않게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래서 움직임을 제공해주고 그리고 적절하게 지지를 해주는 것이 이 어깨 통증을 예방하는 데에 가장 중요한 그런 기본이라고 합니다.
관리 방법 첫 번째에서 자세를 보겠습니다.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은 이제 어깨 탈구나 아니면 contracture, 구축이 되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해요. 근데 여기 이제 참고 문헌에서 보시면 많은 연구들을 통해서 봤지만 딱 최적의 자세 하나를 정하지는 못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다만 여기 지금 그림에서 보듯이 이렇게 앉은 자세에서 팔을 받쳐놓고 flexion 하고 이렇게 편하게 있는 것보다 누운 자세에서 에이비 사십오 도 abduction 그리고 완전히 구십 도 external rotation 한 자세가 이 A 그림의 자세가 훨씬 더 구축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자세를 할 거면 shoulder를 abduction, external rotation, flexion 하고 있는 자세가 훨씬 더 추천되어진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제 슬링 사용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슬링은 우리 이제 마비 측 팔을 지지해주는 데는 분명히 최고의 장비라고는 합니다. 그래서 뇌졸중 초기에 주로 환자분들이 많이 사용을 해요. 하지만 여기서 이제 단점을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슬링을 사용했을 때의 단점은 팔을 아무래도 걸고 있다 보니까 구부러진 자세로 팔을 유지하고 있게 되고, 그리고 어깨도 어깨의 움직임을 제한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계속 똑같은 자세로 있다 보니까 contracture가 발생할 가능성도 높아지게 돼요. 그리고 환자가 마비측 팔을 사용하는 기회 자체를 또 줄이기도 하고요. 여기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다른 참고 문헌을 보니까 보행을 할 때 arm swing을 감소시킨다. 그리고 뭐 body의 이미지를 뭐 환자가 깨우치는데 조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flexor synergy를 형성하는데 너무 또 많은 영향을 미친다. 이런 부정적인 얘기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은 슬링을 사용하는 게 어, subluxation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긴 있지만 어, 다른 부정적인 것들도 한번 고, 단점들도 고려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슬링의 종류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근데 어떤 타입의 종류가 가장 효과가 좋은지 이런 것들은 아직 어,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가 어, 환자가 근육의 톤이 어느 정도 돌아왔다면, 근육의 톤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어서 subluxation, 아탈구의 위험이 감소가 되었다면 슬링을 사용하는 것을 조금씩 줄여나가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다음은 strapping입니다. 테이핑 같은 걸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테이핑, strapping 사용은 뇌졸중 환자들한테 이제 subluxation을 예방하거나 아니면 줄이기 위해서, 그리고 sensory 자극을 하기 위해서 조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양한 방법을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이것 또한 strapping을 단독적으로 사용했을 때는 탈구 예방 효과에 대한 근거가 부족하다 그러고요. 아직까지 연구들을 총 종합을 해봤을 때는 뭐 상지 기능이라든지 뭐 운동 범위, 구축, 호전 이런 데는 효과가 거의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strapping이 통증을 줄여주는 데는 뭐 효과가 있는지는 불확실하다라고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제일 중요한 물리치료죠. 음, 물리치료 같은 경우에는 spasticity와 같이 이제 근불균형이랑 frozen shoulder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spasticity로 인해서 근육의 불균형이 생기고 이것 때문에 contracture가 생긴 경우, 그랬을 때는 이제 우리가 관절 가동 범위 증진을 통해서 pain을 줄여나가는 방향으로 치료 목표를 세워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를 해야 될 게 뭐냐면 너무 넓은 범위에서 과하게 운동을 하는 것은 오히려 통증을 증가시킨다고 해요. 그래서 참고 문헌에서 보니까 확실하게 어, 가동 운동이 통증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가 있긴 있지만 overhead pulley 있잖아요. 옛날에 이렇게 물리치료실 같은 데서 보면은 이렇게 머리 위로 이렇게 팔 끈 달려 있어서 이렇게, 자, 이렇게 운동하는 self exercise 하는 overhead pulley, 그거를 사용해서 운동을 했더니 오히려 통증이 확 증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overhead pulley는 절대 사용을 어, 하지 않아야 되는 운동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어, passive 운동보다는 active 운동을 더 추천한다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참고문헌 중에서 또 하나 흥미롭게 봤던 게 뭐냐면 환자분들이 self exercise, 그러니까 자기 건측 손을 가지고 한측 팔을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거 self exercise 한 거랑 shoulder 씨피엠을 한 거랑 비교한 게 있더라고요. 어차피 씨피엠도 수동적으로 기계가 움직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비교를 했더니 self exercise랑 그 수동적 어, 그러니까 shoulder 씨피엠 한 거랑 크게 차이가 없더래요. 그래서 어, 씨피엠을 보통 어깨 수술하신 분들한테만 사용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뇌졸중 환자분들의 어깨 가동 범위나 통증 감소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도 조금 어, 새로운 방법인 것 같아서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다음은 이제 전기치료입니다. 전기치료는 에프이에스랑 TENS 형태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특히 supraspinatus나 deltoid muscle을 주로 자극을 하면서 어깨 통증 치료하는데 많이 자극을, 어깨 통증 치료를 위해서 supraspinatus나 deltoid를 많이 자극을 합니다. 아마도 이제 어깨 아탈구 같은 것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여기 근육을 자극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연구에서 보니까 이런 전기 자극들이 통증을 감소시켜줬고 그리고 상지의 기능도 증진시켜줬다고 합니다. 참고 문헌에서 보니까 어, 에프이에스가 아탈구 예방에 효과가 있었고 그리고 또 에프이에스랑 다른 이제 양측 손을 이용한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뭐 작업 특이적 운동이라든지 다른 엑서사이즈랑 같이 전기치료랑 같이 했더니 기능적 그런 기능적 움직임이 증진되었다, 이런 논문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 다만 이제 여기서 얘기한 문제는 뭐냐면 음, 많은 연구들에서 방법적인 것을 따져봤을 때 주로 대상자들이 중등도의 마비를 가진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연구가 중등도의 마비를 가지고 있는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전기 자극 치료는 마비가 심한 환자한테 적합하다라고 결론을 내리는 게 조금 더 어, 합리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또 만성인 환자한테는 효과가 조금 더 제한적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은 주사 치료입니다. 주사 치료는 뭐 우리가 직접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알고 있으면 도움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톡스 같은 경우에 어, 환자분들이 경직 감소를 위해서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특히 sub 상지에서는 이제 subscapularis 같은 경우에 어, 흔히 보톡스 놓는 부위로 많이 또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톡스를 맞으면 경직은 당연히 많이 감소된다고 합니다. 경직이 감소가 되고 통증도 감소되는데 효과가 있다고 해요. 하지만 기능적으로 기능이 증진되는 것은 아직 좀 논란의 여지가 많다고 해요. 기능이 증진되는 경우도 있다곤 하는데 당연히 뻣뻣함이 감소됐으니까 어, 거기 뻣뻣함이 감소된 데에서 이제 기능 잘 움직여져서 기능이 좋아지는 경우도 있긴 한데 조금 더 엄밀히 말하자면 기능은 음, 경직뿐만 아니라 근력과도 관계가 있어서 단순히 보톡스를 맞고 경직이 감소되었다고 해서 기능이 싹 좋아지는 게 아니라 반드시 근력도 따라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근력, 경직을 감소시켰으면 근력을 증진시키는 그런 물리치료를, 운동치료를 같이 해주는 것이 이런 주사 효과를 훨씬 더 좋아지게 만드는 그런 것, 좋아지게 만드는, 어, 좋아지게 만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인데 어, 앞에 있는 내용들을 총 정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깨 통증의 원인들에 대한 것을 evidence를 정리를 한 건데 너무 줄글로 되어 있어서 제가 도식화 시켜봤습니다. 그래서 뇌졸중 환자분들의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은 크게 subluxation하고 spasticity로 요약을 할 수 있는데 이 subluxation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게 아닐 수도 있다. 그래서 그거 주의해서 해석을 하셔야 되고 spasticity 같은 경우에는 subscapularis랑 pectoralis major가 주로 keystone으로 작용을 한다. Subscapularis는 external rotation을 특히 더 많이 제한을 하고요. Pectoralis major 같은 경우에는 abduction을 훨씬 더 많이 제한시킨다 라는 거 앞에서 언급을 했었고, 이런 어깨 통증은 결론적으로 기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우리가 그 원인을 파악하고 있어야 되고 또 어깨 통증이 발생하면 반드시 빠르게 원인을 제거시켜줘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evidence들을 다시 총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처음에 나왔던 positioning입니다. Positioning이 어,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데요. 가동 범위랑 통증에. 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지는 않지만 엄청나게 좋은 영향을 끼치지도 않나 봐요. 그러니까 효과가 조금 미미하긴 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자세의 유지는 통증과 가동 범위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는데 오히려 그냥 올바른 자세를 유지를 안 하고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하고 있는 게 그래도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올바른 자세라는 게 딱 하나로 정립되어 있지는 않지만 어, abduction, 이왕이면 abduction, 완전히 external rotation, 그리고 flexion 하고 있는 상태가 맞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이런 자세가 어깨의 탈구랑 그리고 구축을 예방해 줄 수 있는 자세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슬링 같은 경우에는 아탈구를 예방하는데 슬링은 어, 슬링을 사용하는 것은 evidence에 제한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효과가 있긴 있지만 단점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장단점을 비교해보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 결론을 얘기하자면 stroke 초기에 상지가 근, 상지 근력이 너무 약해서 탈구 위험이 높다면 사용을 하되 근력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었다면 더 이상 사용을 하는 것은 조금 권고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strapping 같은 경우에는 통증과 뭐 기능 증진에 효과가 별로 없다라고 결론이 나와 있었고요. 그리고 운동 치료 쪽에서 봤을 때 overhead pulley랑 overhead pulley 같은 과한 운동, 그러니까 너무 과, 너무 넓은 범위에서 과하게 운동하는 것은 통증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피해야 되는 운동이고요. 그리고 치료사에 의해서 조심스러운 운동이 통증을 감소시켜 줍니다. 다만 신경 쓰셔야 될 거는 어, passive한 것보다는 active한 걸로, 그리고 초점은 가동 범위를 조금씩 증진시키는 방향으로 초점을 맞춰서 엑서사이즈를 시켜줘야 된다는 거 얘기했었고, 그리고 전기 자극이 통증과 기능, 아탈구 치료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논란이 많다라고 여기 논문에서 나왔는데, 제가 이거를 다시 최근 걸로 찾아보니까 뭐 급성기에 있는 환자분들 그리고 중등도 마비가 있는 환자분들에게는 팔의 전완과 손목 움직임 그리고 아탈구에는 효과가 좋다라고 결론이 요즘에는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변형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이제 어, 환자의 특성과 필요에 맞는 맞춤형 치료를 제공하라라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